천만 서울시민의 건강축제 건강서울 페스티벌이 이십일 일 서울시청 광장에서 열립니다. 어느새 십일 년째를 맞이한 이번 축제, 어떤 프로그램들이 마련되는지 권영희 서울시 약사회장으로부터 들어봅니다.
건강서울 페스티벌은 우리 약과 건강에 대해서 약사들과 우리 서울 시민이 시청 앞 서울 광장에서 만나서 서로 즐기는 이제 건강 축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십일 년째 해마다 가을에 진행하고 있는데요. 여러 가지 일상적으로 약국에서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각각의 컨텐츠로 만들어서 서울광장에서 이제 즐기는 건강 축제입니다. 지금 서울에 오천육백 개의 약국이 있어요. 그래서 지역에 이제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그런 약국들을 잘 활용하면 약사는 지역 주민의 건강 관리자로서, 약국은 건강관리센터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, 잘 활용하시면 우리 서울 시민들의 건강이 증진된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축제입니다. 두 개의 주제 중에 하나는 이제 마약 없는 건강서울 약사와 함께라는 이제 소주제를 가졌는데요. 아, 요즘 이제 청소년 마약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서, 아, 그 우리 약국에서 우리 약사들이 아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부분을 상담도 해드리고, 또 예방교육, 예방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예방교육을 우리 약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겠다라는 뜻이고, 또 하나의 주제는 아, 정말 고령화 사회로 가면서 아, 약물을, 다제약물, 그러니까 여러 개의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아, 내가 먹는 약 성분명을 알면 같이 먹어도 되는지 아니면 같이 먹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도 점검할 수 있고, 또 약국에 가시면 우리 약사님들이 또 상담을 잘 해주시지만 이제 내가 알아야만 그게 이제 건강권을 지키는 이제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아, 내가 먹는 약 성분명 알기, 그 두 가지 주제로 진행을 하고 있고, 아, 주제는 이제 그 큰 주제는 두 개지만 아, 각각의 컨텐츠로 굉장히 재미있는 아, 그런 그 내용의 컨텐츠들이 많습니다.
이제 반려동물에 관심들이 많으시고 많이 키우시고 계셔서 어, 우리 뭐, 뭐 물고기, 뭐 새, 뭐 닭, 뭐 고양이, 강아지를 이제 잘 키우는 방법, 또 아플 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아, 그리고 아, 동물약을 약국에서 판매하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상담해 드리고, 아, 그리고 요즘 이제 탈모, 또 몸짱에 관심이 이제 많으시니까, 아, 그런 이제 식품이나 이런 것들을 복용하면서 뭐 주의해야 될 건 뭐가 있는지, 아니면 더 효율적으로, 아, 몸짱, 그 탈모를 그 예방하고, 아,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, 또 이제 그런 거 가르쳐 드리고, 그리고 그 가출 등 위기 청소년을 위한 소녀돌봄 약국을 한 이백오십 개 약국이 하고 있고, 또, 아, 파지수거 어르신들 돌보는 약국, 아, 그리고 공공야간 약국을 이제 서울에 서른두 개 약국이 새벽 한 시까지 아, 문을 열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디에 내가 살고 있는 곳 어디에 아, 공공야간 약국이 있는지, 어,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, 어, 그런 내용들을 각각의 그 콘텐츠로 만들어서, 아, 그 부스에 가서 설명을 들으시면 또 부스마다 또 선물이 있고, 그래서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이벤트는, 아, 집에 정말 그 잠자고 있는 약들이 많잖아요. 언젠가 내가 필요해서 먹다가 뭐 남은 약들, 뭐 이런 약들, 어, 그리고 내가 먹고 있는 약에 대해서 궁금한데 바빠서 많이 못 물어봤던 그런 약들 있으면 이제 그걸 가지고 나오시면, 어, 그러면 이제, 아, 그 컨텐츠가 있는 그 부스에서 가정 내 보관의약품 상담소라는 이제 그 부스에서, 아, 그 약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드리고 또 이제 선물을 드립니다. 그래서 집에 막 굴러다니는 약 있으시면 그렇게 싸가지고 나오시면 다 설명해드리고 다시 활용할 수 있는 약, 또 버려야 되는 약, 이런 것 잘 안내해 드릴 겁니다. 약국을 잘 백 퍼센트 활용하시면, 어, 정말 그 굉장히 유익하게 의료비도 절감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건강도 증진시킬 수 있고, 이제 그렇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이제 축제 행사거든요. 시민들의 이제 건강 증진을 위해서 우리 약사들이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, 그날 꼭 광장에 오셔서, 어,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직접.